약 일주일 전 워더링 하이츠 저택에서 사전에 허가받지 않은 광범위한 시간 누출 현상이 관측되었네요. 이로 인해 시간 누진세가 발생했고요.
시간 누출 현상?
아, 특정 공간의 시간이 느리게 흘러가게 되었다는 뜻이에요. 심지어 그 공간이 한동안 움직이기까지 했네요. 음, 계측된 건 네 시간 정도의 분량인데요.
아, 뭔 소리를 씨부리는 거야?
특정 공간이 느려졌다는 것은... 아, 저택 안에서 그자를 쫓아가기 위해 단테가 우리의 움직임을 날쌔게 만들었던 때를 이야기하는 것인가 보.
이해되지 않는군. 관리자님의 능력이 지속된 것은 채 삼십 분이 넘지 않았다. 내 시간은 오류일 확률이 높다.
음... 아, 아니요. 그 저택에서 나오며 느꼈던 위화감의 원인을 생각한다면 오류가 아닐 가능성이 높겠소. 단테, 기억하시는가? 그때...
음.
어, 뫼르소군, 매일 하고 있는 루틴에 뭔가 문제라도 있는가?
이상현상을 발견했다. 저택에서 보낸 시간을 생각하면 조간신문이 지급되었어야 하는데 이건 석간신문이다.
어, 뭔가 실수가 있었던 건 아니겠는가?
이 버스에서 지속적으로 신문을 지급받았지만 항상 지정된 시간에 조간, 석간을 지급받아왔다. 오류가 발생할 여지는 있겠지만 확률적으로 극히 드물다고 할 수 있다.
어, 그러고 보니 색이 없어서 눈치를 못 챘었는데 저건 해가 떠오르는 게 아니라 노을이 지고 있는 거였네요.
그건 시간상으론 분명 동이 틀 시점을 더...
아, 알 것 같소.
그거는 티티 포 프로토콜.
시간 속도 동기화 장치, 뭐 이런 식으로 불렀던 것 같은데. 모두가 평등한 시간 속에서 여유를 즐길 수 있게 만들어드리는 럭셔리 솔루션? 그따위로 적혀있는 팜플렛을 봤었지.
우와! 히스클리프군답지 않게 유식한 단어가 너무 많아 뜻이 헷갈리네만!
T, 티티포 프로토콜이 작동하는 장소에 있는 사람들의 시간이 모두 같은 속도로 흘러가게 하는 장치라는 뜻이오.
그렇군. 어쩐지 그리 부유해 보였던 자가 우리와 같은 속도로 움직이고 말한다는 게 조금 이상하긴 했네.
음. 그렇다면 저택 내에서 보낸 시간은 바깥보다 빠르게 흘렀다는 이야기가 된다. 석간 신문이 지금 지급된 상황은 이해가 되는군.
좋아. 호기심 해결도 끝났으니 이제 새로운 일거리를 해결하러 가는 데에 불만은 없겠지.
뒤틀림 추적에 대한 새로운 의뢰가 에이씨에이로부터 도착했습니다. 자세한 건
음... 이미 가속되던 시간을 더 만지작거린 꼴이 되니 자연히 바깥에서 보았을 때는 체감 그 이상의 시간이 누출된 것으로 느꼈을 터.
잘 아시네요. 심지어 개인에 대한 시간도 아니고 공간째로 시간을 조작하셨어요. 심지어 그 공간도 초단위로 계속 이동... 아, 솔직히 이런 상황은 유례가 없었어요.
애초에 돈이 무지하게 많이 드니까 특별한 날에만 가동한다고 했던 것 같기도 해. 손님들이 많이 왔을 때나.
시간 누진세에 공간당 부가세를 곱하게 될 테니 당연히 이런 천문학적인 액수가 나올 수밖에 없겠죠.
아니, 우리라고 이렇게 될 줄 알았나?
뭐 아무튼 시간세를 납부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방법 중 하나를 선택하셔야 해요.
아니 무슨 방법 이러고 있냐 이씨. 백억 안에 어떻게 내냐고요.
첫 번째는 돈으로 납부하는 것, 두 번째는 시간으로 납부하는 것인데.
아까도 들었어, 그건. 대체 시간으로 납부한다는 게 무슨 소린데?
그건... 아...
아, 알겠습니다. 연락이 왔습니다. 오늘 사건에 대한 긴급회의 준비가 끝났어요. 림버스 컴퍼니 측에서는 두 분 정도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걱정된다는 듯 뒷각거릴 필요는 없습니다. 단테. 회의 같은 복잡한 처리는 제 일이니 제가 이들과 회의를 하고 올 동안 수감자들을 잘 관리하고 계시면 될 뿐입니다. 아, 파우스트 씨, 당신은 동행.
네.
또다시 소란이 벌어지면 류슈웨이에는 아무도 좋아하지 않을 법한 상황이 벌어질 테니 꼭 염두에 두시고.
어... 뭘 가타부타 따져보기도 전에 가버렸네요.
우리의 운명이 걸려있을지도 모르는 일에 우리를 내버려두고?
저 별거 아닌 질문이긴 한데요. 뫼르소 씨는 왜 교수대 위에 올라가 계시고 있나요?
올라가라 하여서 올라왔습니다.
누가 그랬는데?
나! 내가 그랬어. 시간세 납부를 도와주려고 했지. 우와, 걸어다니는 시계라니. 이번 박람회에 제출하면 참가상까지 노려볼 만할지도 모르겠는데. 시계를 보니까 생각났는데 몇 년 전에 나침반 기능이 있는 시계가 출품된 걸 본 적 있어. 그건 참가상도 못 받았는데 왜인지 알아? 나침반을 사용하는 중에는 시간을 볼 수가 없었던 거야. 믿어져? 방향을 찾거나 시간을 보거나 양자택일을 해야 했다고. 시계에 나침반을 붙여둔 거랑 뭐가 다른 건지 참.
음...
아, 그러고 보니 이 사무실에서는 티티 파이브 투 프로토콜이 시범적으로 작동되고 있으니까 혹시라도 하루 표준 시간에 해당 안 되는 사람들은 잠깐 혼란스러울 수도 있다는 거 인지해 주시고.
뭐라고요?
티티 파이브 투를 처음 듣나 봐? 음, 티티 파이브 투 프로토콜은 이름만 봐도 알 수 있겠지만 티티 포 프로토콜보다 시간 효율이 높게 설계된 기술이야. 몇몇 T사 사무실에서만 특별히 체험해볼 수 있지. 후기를 남기고 싶으면 저 게시판에 자유롭게 써줘. 잠깐, 저 삼 점짜리는 누가 쓴 거지? 아무튼 슬슬 마음의 준비가 됐으면 가동해볼까?
준비됐다.
저... 이게 시간세를 시간으로 납부하는 방법인가요? 교수대에 목을 매다는 게요?
정확한 명칭은 시간 저울 교수대야. 납부할 시간만큼 무게를 잰 다음에 시간을 뽑아내지. 원래 이름은 저게 아니었는데 발명품 이름이 쉰여덟 글자나 되는 건 좋지 않다고 그래서 바뀌었을걸?
음. 뫼르소 씨가 죽나요?
죽는다니! 이런 평화로운 기계에서 그럴 리가 없잖아. 다만
하, 대체로 누군가가 다만 이라고 말을 흐릴 땐 더 무섭고 큰 결과가 기다리고 있더구려.
사실 나도 잘 몰라. 아마 백억 안에 해당하는 시간만큼 납부하게 되지 않을까?
정확하게 말하도록. 그 납부한 시간만큼 어떻게 되는 건가?
설마 뫼르소 씨를 백억 시간 후에 볼 수 있다던가.
그건 아니야. T사에는 하루 네 시간 보장제도라는 게 있거든. 다행이지? 아무리 최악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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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황에도 하루를 네 시간으로는 살 수 있다는 거니까. T사 복지위원회라는 데가 그러는데 하루에 최소 네 시간이면 사람이 목숨은 부지하면서 살 수 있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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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억 사천만 원을 한 번에 뽑아내는 건 역시 어려웠나 봐. 여기 보여? 측정 불가라고 나오잖아. 이런 경우는 거의 없었는데.
아, 잠깐. 당신 호기심에 당겼다는 소리예요?
에? 당연하지. 백억 안이나 연체된 사람은 처음 보는데 이런 기회를 놓칠 수는 없잖아. 시간 로또에 당첨되어도 세전으로 백억 안에 받을 수는 없는데 하물며 백억 안을 빚져버린다니. 박물관에 전시될 만한 구경거리라고. 그리고 지금까지 교수대에 자기 발로 올라오는 사람들은 많아봤자 기껏 백오십 시간 정도 연체된 사람들이었거든. 그 이상 연체한 사람들은 올라가지 않으려고 도망치다가 괜히 시간만 더 지불했는데 백억 안을 연체한 사람이 이렇게 순순히 올라와 줄지도 몰랐지 뭐야.
눈을 뜨시오, 뫼르소군! 포기하지 마시게나! 이, 그, 그, 괜찮은 거였어?
음, 괜찮다.
이, 이, 일단 뫼르소 씨, 얼른 그, 그, 그 교수대에서 내려오는 게 어때?